나는 이제 비판받으려는 욕구를 버릴 거야. 내가 이 상황을 만들었다는 것을 잘 알아. 내 의식이 이 상황을 만든 거지. 이제 이 상황에 책임이 있는 나의 사고방식을 버릴 거야. 나의 마음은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는 도구다. 나는 변화가 점점 쉬워진다. 버리겠어. 내려놓겠어. 모든 긴장감도 내려놓겠어. 모든 두려움을 버리겠어. 모든 분노의 감정을 내버리겠어. 죄책감에서 벗어나겠어. 슬픔도 모두 내려놓겠어. 나를 가두려 드는 모든 낡은 생각을 버리겠어. 모두 내려놓겠어. 이제 나는 평화로워. 내 자신이 평화로워. 내 삶도 평화로워. 나는 평안해. 변화는 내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다. 나는 변화를 환영한다. 나는 변화하고 싶다. 나는 생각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낡은 것에서 새로운 것으로 옮겨간다. 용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내 자신이 자유로워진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기쁜 일이다. 화를 풀수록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좋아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변화는 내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다. 나는 변화를 환영한다. 나는 변화하고 싶다. 나는 생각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낡은 것에서 새로운 것으로 옮겨간다. 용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내 자신이 자유로워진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기쁜 일이다. 화를 풀수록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좋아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변화는 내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다. 나는 변화를 환영한다. 나는 변화하고 싶다.
나는 생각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낡은 것에서 새로운 것으로 옮겨간다. 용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내 자신이 자유로워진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기쁜 일이다. 화를 풀수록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좋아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변화는 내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다. 나는 변화를 환영한다. 나는 변화하고 싶다. 나는 생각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낡은 것에서 새로운 것으로 옮겨간다. 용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내 자신이 자유로워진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기쁜 일이다. 화를 풀수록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좋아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변화는 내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다. 나는 변화를 환영한다. 나는 변화하고 싶다. 나는 생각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낡은 것에서 새로운 것으로 옮겨간다. 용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내 자신이 자유로워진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기쁜 일이다. 화를 풀수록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좋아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변화는 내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다. 나는 변화를 환영한다. 나는 변화하고 싶다. 나는 생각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낡은 것에서 새로운 것으로 옮겨간다. 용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내 자신이 자유로워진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기쁜 일이다.
화를 풀수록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좋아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변화는 내 인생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다. 나는 변화를 환영한다. 나는 변화하고 싶다. 나는 생각을 바꾸기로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낡은 것에서 새로운 것으로 옮겨간다. 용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내 자신이 자유로워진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기쁜 일이다. 화를 풀수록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기분이 좋아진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